크리스마스 쿠팡으로 집 꾸미기 인기 상품 탑 쓰리. 제이토리 크리스마스 벽트리 세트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이에요. 공간을 차지하지 않으면서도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제대로 낼 수 있어 특히 아이들과 함께 꾸미기 좋답니다. 설치가 간편하고 유리창에 붙이기만 하면 되니 똥손인 분들도 걱정 없이 도전할 수 있어요. 다양한 스티커와 앵두전구 덕분에 완성된 벽트리는 풍성하고 화려해요. 리모컨으로 조명 조절도 가능해 편리하며 타이머 기능까지 있어서 사용하기 너무 좋아요. 가격도 합리적이라 가성비 좋은 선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안전하게 사용하고 보관할 수 있는 점도 마음에 들어요. 다음 해에도 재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 더욱 만족스럽습니다. 크리스마스를 기다리는 마음을 더욱 설레게 해주는 제품으로 강력 추천합니다. 크리스마스 가랜드 풍선 모음은 집안 분위기를 화사하게 만들어주는 완벽한 아이템입니다. 다양한 디자인의 풍선과 가랜드가 구성되어 있어 설치만으로도 크리스마스의 따뜻한 감성을 느낄 수 있습니다. 특히 산타와 눈사람 디자인이 귀여워 아이들도 좋아할 것 같아요. 다소 번거로운 점은 풍선을 불어야 하는 과정이지만 가족과 함께하면 즐거운 추억이 될 것입니다. 설치 후에는 엘이디 조명으로 더욱 아늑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어요. 가성비도 뛰어나고 포토존을 꾸미기에 안성맞춤인 제품이라 정말 추천드립니다. 크리스마스를 맞아 특별한 순간을 더하고 싶다면 이 세트를 놓치지 마세요. 크리스마스 루돌프 가랜드 앵두전구 삼 종 세트는 정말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. 여러 리뷰를 살펴보니 이 제품은 조합이 풍성하고 색감이 선명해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한껏 살려준다고 하네요. 특히 루돌프 가랜드와 앵두전구의 매력에 많은 분들이 감동했다고 합니다. 조립 과정이 약간의 손수 작업을 요구하지만 그 덕분에 만드는 재미가 더해진다는 의견도 많았습니다. 전구는 유에스비 방식이라 설치 시 고민이 필요하지만 그만큼 분위기를 확실히 살려준다고 합니다. 재사용이 가능하니 내년에도 활용할 수 있어 경제적이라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또한 귀여운 루돌프 표정과 다양한 배치로 포토존으로도 제격이라고 하니 연말에 홈파티를 계획 중인 분들에게 꼭 추천하고 싶습니다. 전체적으로 크리스마스 장식을 고민 중이라면 이 세트로 멋진 분위기를 만들어보세요.